자, 우리가 음식 급하게 드시죠? 너무너무 소나기 음식 급하게 또는 굶었다가 몰아먹다 여러 가지 하시는데요. 음식마다 음식이 가지고 있는 당지수가 있어요. 저는 암 환우분들한테 상담하면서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 뭔 줄 알아요? 제가요, 잘 먹으면 암세포가 더 크잖아요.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 그래요, 안 그래요? 잘 먹으면 암세포가 더 클까요? 와우, 여기 계신 분들은 시험 보고 오셨어요? <laughs> 여기 똑똑하세요. <laughs> 내가 잘 먹는다라고 해서 암세포 키우지 않아요. 암세포는 주식이 뭡니까? 암세포의 주식은 포도당입니다. 그리고요, 젖산입니다. 젖산은 피로물질이고요. 포도당은요, 우리가 먹은 음식의 과도한 탄수화물의 섭취로 인해서 과잉으로 나와 있는 포도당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단순 포도당이요. 단순당이요. 이러한 것들이 너무 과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밥을 열심히 먹었어요. 그 밥을 통해서 들어온 탄수화물은 에너지원이에요. 쓰라는 거예요. 그걸 저축하지 말라는 거예요. 써야 될 영양소. 우리는 그래서 열량 영양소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게 남아버리는 거예요. 그것도 문제고요. 자, 탄수화물은 두 가지가 종류가 있잖아요. 몸에 유익한 탄수화물, 몸에 유익하지 않은 거. 자, 두 가지로 나누어요. 복합당이랑 또 하나 있잖아. 복합당이랑 오케이, 단순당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복합당이 유익해요? 단순당이 유익해요? 맞습니다. 그러면 단순당과 복합당이라는 말은 뭐냐면 복합당, 당들이 어떻게 해요? 붙어 있다라는 거예요. 서로 붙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 당이 결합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단순당은요, 그 당들이 떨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진주 목걸이 생각해 보세요. 진주 목걸이에서 줄을 딱 끊어버렸어요. 그럼 그 진주알이 다 어디에요? 따로 놀잖아요. 한 알, 한 알, 한 알. 그걸 단순당. 모아놨을 때, 엮어놨을 때, 그걸 뭐예요? 복합당이라는 겁니다. 근데 복합당이 우리 몸에 매우 유익하죠. 내 안에서 서서히 분해시키고 또 분해시킨 것들을 통해서 혈당의 컨트롤, 조절을 하니까 매우 중요한데요. 당지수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이거 무너져서 생기는 질병들이 매우 많아요. 자, 제가 숫자 옆에, 음식 옆에 숫자 있지요? <laughs> 음식 옆에 숫자가 있는데요. 되도록이면 80에서 90 이상은요, high GI, 높은 당, 다른 말로 하면 급격하게 혈당을 올린다. 올리는 음식들.
숫자가 50 이하 보이세요? 50 이하? 50 이하로 먹어주시면 50에서 60 이하는 중당, 50 이하는 low GI, 당지수가 낮은 거. 그래서 당지수는 이왕이면 낮은 게 좋고요. 그리고 복합당으로 섭취하시는 게 좋아요. 자, 다른 말로 하면 이렇게 표현할게요. 부드러운 음식을 피하고요. 거친 음식 드세요. 그러면 좀 개념이 오시나요? 부드러운 거 피하고요. 그 부드러운 게 뭐 있어요? 빵, 케이크, 사탕, 과자, 초콜릿, 아이스크림 이런 것들은 단순당. 자, 근데 거친 음식은요? 뭐 있어요? 옥수수, 오늘 드셨던 고구마, 감자 이런 거는, 그리고 백미 대신에 현미, 잡곡. 그래서 거친 음식, 부드러운 음식을 피하고요. 어떤 음식? 거친 음식 드세요. 너무 중요하잖아요. 우리 선생님들은 다 지금 현미밥 드시고 계시는 거죠?
네.
현미밥. 잡곡밥 드시고 계시는 거죠. 복합당. 제가 지금 계속 이야기하면서 하나씩 나오는 거예요. 식이요법이. 네, 잘 기억을 하세요. 자, 부드러운 음식 피하고 거친 음식 드시는 게 low GI, 당지수 낮은 거예요. 우리가 음식을 먹잖아요. 부드러운 음식들이 있어요. Low GI가 아니라 high GI, 당지수가 높으면은요, 위에서 소화 흡수를 시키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당지수가 낮은 음식들은 서서히 서서히 위에 들어왔다가요, 소장 상부, 그다음 소장 하부까지 서서히 골고루 퍼뜨려서 흡수시켜요. 그 포만감도 오래가고 소화하는 데에도 부담이 없어요. 자, 그런데 단순당을 드시면 어떻게 돼요? 위에 들어오자마자 소장 상부에서 어떻게 해요? 소장 상부에서 absorption 합니다. 뭐야? 흡수시켜버리잖아요. 그러니 어떤 일이 벌어져요? 빨리 배고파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더 먹어야 돼. <laughs> 더 먹어야 돼. 자, 이 단순당은요, 더 먹으라고 해요. 빨리 허기지게 해요. 그리고 자꾸 더 먹으라고 해요. 그래서 중독성이 있어요. 계속 먹으라고 그래요. 오늘부터 A 식사하실래요? B 식사하실래요? 오늘 점심 식사가 B 식사잖아요. 아, A 식사잖아요. 오늘 식사가. 서서히 흡수시키는 것. 그래서 복합당 드시는 거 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너무 중요해요. 자, 당지수는 어디요? 단백질이 많을수록 적당하게 드시고요. 너무 육고기 많이 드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요. 또 식이섬유는 많을수록 좋대요. 야채, 과일, 버섯 많이 드셔야겠는데요. 야채, 버섯, 과일, 해조류 이런 거 많이 드셔야겠다. 그렇죠? 조리 방법은 최대한 어떻게 해요? 단순.
심플하게. 너무 많이 익히고 볶고 데우고 이거 하지 말고요. 최대한 영양소를 살려서 우리가 먹는 거 너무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대부분 식생활로 인해서 생기는 질병들이 매우 많아요. 자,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 제가 다 모아놨어요. 첫 번째, 화식, 불을 이용한 음식. 불에다가 익혀 먹는 순간 고소해요. 부드러워져요. 불을 이용하면. 맞죠? 그죠? 불을 이용한 음식이 맛있어요. 더 고소하고 기름지고. 자, 또 육식, 고기. 고기도 그러하죠. 우리는 좀 많이 절식하고 계시잖아요. 우리는. 자, 화식, 육식, 가공식. 요즘 반조리 식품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요즘에 로켓 배송하면 집 앞까지요. 포장해가지고 갖다 주면 냄비에다가 넣기만 하면 끝나요. 물 넣고. 반조리 식품들 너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자, 가공식품들 많아지고 있어요. 정제한 음식. 정제한 것은 자연 그대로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훈제하고 첨가하고 해서 만들어 놓은 것들. 그 다음 폭식, 야식, 과식 이런 거 잘 과거 했잖아요. 하셨잖아요. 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제가 영양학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영양학적으로 분석을 해보니까 이렇게 입이 즐거운 식사를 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식이섬유 뚝 떨어져요. 그리고요, 효소 떨어져요. 또요, 엽록소, 비타민, 미네랄 다 떨어져요. 근데 반대로 늘어나는 영양소가 있어요. 무엇이요? 단백질, 단백질의 변성, 그리고 이러한 음식들에 가장 많이 들어가는 게 식품 첨가물, 그 다음 소금이랑 설탕이 들어가서 맛을 더 풍미를 도와줘요. 자, 이렇게 했더니 무슨 일이 벌어져요? 맛있게 먹었는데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자, 무엇 때문에요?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효소가 파괴되니까요. 완전 소화가 안 돼요. 그러면 그걸 불완전 소화라고 해요. 근데 불완전 소화되니까 그것은 내 안에 영양소가 아니에요. 노폐물이에요. 그래서 노폐물을 더 많이 만들어내고요. 내 몸에 필요한 것들은 부족해져요. 그래서 식사의 균형을 잃어버리는 일들이 너무 많더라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도 강조했지만 맛있는 음식이 아니고요. 내 몸에 필요한 음식을 드셔야 된다 했어요. 그럼 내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뭘까요? 이건 너무 많이 먹어요. 과잉은. 그런데 반대로요. 부족한 거. 파이토케미칼 들어보셨어요? 오케이. 식이섬유 들어보셨어요? 네, 좋아요. 자, 물. 자, 우리가요, 영양학자들이 말하는 식품의 5대 영양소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뭘까요? 5대 영양소 첫 번째 시작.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또 비타민, 미네랄, 또 이렇게 여기까지 하면은 5대 영양소예요. 그런데 6대 영양소로 개정이 됐어요. 그 6대 영양소에서 한 가지가 늘었어요. 그게 뭐예요? 물. 이제는 물도 영양소래요. 물을 우습게 보면 안 돼요. 물은 내 몸에 필요한 영양소래요. 이제 물도 영양소에 들어왔어요. 또 개정됐어요. 7대 영양소로 또 늘어났어요. 그게 뭘까요? <laughs> 뭘까요? 하나 또 늘어났어요. 영양소. 섬유소, 식이섬유. 식이섬유를 과거에는 불필요한 거라고 했어요. 너무 많이 먹어서 문제였어요. 영양소로 취급을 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영양학적으로 지금 7차 개정, 지금 새롭게 개정이 된 버전은요, 식이섬유가 영양소로 포함이 돼버렸어요. 없어서는 안 돼. 내 몸이 필수 영양소예요. 식이섬유소 먹어야 돼요. 다른 말로 하면 또 phytochemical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내 몸에 필요한 식물이 가지고 있는 힘, 우리가 먹어줘야 돼요. 여기서는 드셔야 돼요. 칼슘 드시고 계세요? 칼슘, 칼륨, 철분, 아연. 이건 미네랄이에요. 미네랄 들어와 있어요. 비타민 B, 비타민 C, 비타민 A, 비타민 D. 이거는 뭐예요? 비타민 수용성, 지용성. 비타민은 두 가지가 있잖아요. 수용성이 있고요. 지용성이 있어요. 지용성은 어떤 거예요? A, D, E, K는 지용성. 수용성은요? B군과 C군은 수용성. 수용성은 많이 먹어도 돼요. 수용성은 내 안에 많으면요, 배출이 해요. 그러니까 수용성 많이 드세요. 단 A, D, E, K 지용성은 적절하게 드세요. 적절하게 드셔야 되죠. 그런 거 구분하시면 되겠죠. 요즘 오메가3 이야기 많이 하죠. 이게 바로 지방의 일종이고, 오메가3 많이 먹으라는 이유는 필수 지방산이라서 그래요. 아, 지방산은 지방산인데 앞에 왜 필수가 붙어요? 필요하니까? 필요하니까. 필요해서 붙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내 안에서 스스로 합성하면 안 먹어도 돼요. 앞에 필수가 붙는다는 이야기는 내 안에서 스스로 만들어내지 못하는 영양소이기 때문에 필수라는 거예요. 반드시 섭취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필수 아미노산이라는 말을 하는 거고요. 필수 지방산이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스스로 만들어내지 못하느니 반드시 식품을 통해서 섭취하세요예요. 그래서 필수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 잘 먹어주면 돼요. 그런데 우리 지금 선생님들 이거 드시고 계시는 거죠? 영양 밸런스 챙기고 계시잖아요. 제가 우리 목사님한테 말씀 들어보니까 어제 생식도 받고 면역 제품도 받으시고 큰 선물 받으셨다면서요.
아주 큰 선물을 우리 깜짝 선물을 준비하신 것 같은데요. 열심히 챙겨 드세요. 열심히. 이게 정말 최고의 밥상이다.